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혹시 텍사스부뚜막 기다리셨어요? 다 아시죠? 오늘은 텍사스 바베큐의 대명사 브리스켓 준비했어요. 와, 진짜 어마어마하죠? 간단히 설명하자면 브리스켓은 소의 앞 가슴살이에요. 이 부위에는 질긴 결합 조직이 많기 때문에 그대로 구워 먹으면 단단해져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조리를 하는 국거리나 수육용으로 많이 써요. 오늘 텍사스 부뚜막에서 요리할 브리스켓은 와규예요. 미국 소고기 등급 중 최상급인 프라임보다 하얗게 퍼진 미세지방이 만드는 마블링이 더 좋기 때문에 가격이 좀 세요. 그런데 카스코에서 와규 비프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요. 십팔 점 사 파운드에 백십 불, 팔 점 사 킬로그램에 십삼만 원 정도 하는 건가요? 뭐 하냐고요? 맛있게 구운 브리스켓 많이 먹고 몸에 미안하지 않으려고 미리 운동 좀 했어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고기의 핏물 제거부터 해야죠. 다들 잘 아시다시피 핏물은 잡냄새의 근원이에요. 잘 따라버리고 페이퍼 타월로 꼼꼼히 닦아냈어요. 냉동육이 아니라 냉장육이에요. 해동 과정 없이 바로 손질 시작할게요. 사람마다 얼굴과 체형이 모두 다 다르듯이 이 커다란 브리스켓도 소가 어떻게 생활했고 어떤 체형을 유지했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또 정형하는 분이 얼마나 예쁘게 정형을 했는지에 따라서 모양이 다르지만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얇은 앞부분은 양지머리, 주로 국거리로 많이 쓰죠. 이 중간은 차돌양지, 그리고 그 앞부분은 허벅지살이에요. 주로 장조림에 많이 활용되고요. 이제 가장 힘든 작업, 지방 제거예요. 브리스켓 구울 때 지방 제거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텍사스 부뚜막에서는 지방을 최대한 많이 발라냈어요. 와규 고기 내부에 마블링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장시간 굽는 과정에서 내부에 있는 지방이 고기의 풍미를 충분히 잡아주리라 믿고 과감하게 지방들을 도려냈어요. 보통은 고기의 끄트머리에 안 예쁜 지방들이 많이 달려있어서 많이 도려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고기는 정형하신 분이 너무나 고기를 예쁘게 손질해 주셔서 크게 버릴 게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역시 삼 파운드 정도는 도려냈어요. 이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 양지머리의 끝부분은 조금 잘라냈어요. 이 부분은 너무 얇아서 오랜 시간 굽게 되면은 조금 타기 때문이에요. 와규 고기로 미역국 끓여 먹고 싶은 마음도 조금 있고요. 음, 고기 정말 좋죠. 이제 힘든 작업 모두 끝내고 rubbing 시작할 거예요. 정통 텍사스 브리스킷은 오로지 소금과 후추로만 rubbing을 하는데요. 텍사스 부뚜막은 마늘분도 살짝 첨가했어요. 코셔소금 일, 후추 일, 마늘분 영 점 이 비율이에요. 파프리카 가루도 조금 넣었는데요. 워낙 조금 넣어서 티도 안 나요. 이제 윗면에 rubbing.
Love you.
<laughs> 다음번에 직접 불러볼까요? 이렇게 윗면에 두꺼운 부분은 조금 더 많이 발라서 삼십 분간 실온에 재워둘 거예요. 소금이 고기 내부에 있는 수분을 빨아들일 시간을 주는 거예요. 자, 이제 다시 뒷면에 골고루 rubbing하고 기다림. 이제 드디어 찜질방 입장이에요. 찜질방 온도는 화씨 이백칠십오 도, 섭씨로는 백삼십오 도로 맞춰놨어요. 이렇게 훈연 방법으로 일 차 여섯 시간 정도 구울 예정이에요. 이제부터 시간과 인내심의 전쟁이에요. 중간중간에 우리 고기님 너무 더울까봐 식혜 대신 사과주스 뿌려서 대접할 예정이에요. 고기야, 찜질 잘하고 이따 봐. 미안하다. 육 일처럼 긴 여섯 시간이 지나고 온도 재어봤어요.
와!
오늘의 목표 온도는 얇은 양지 부분이 화씨 백육십오 도예요. 섭씨로는 칠십삼 도. 백육십오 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꺼낼 거예요.
완벽해. 완벽해.
고기의 온도는 완벽했지만 제 팔힘은 허술하기 짝이 없었어요.
와! 이게, 어, 어! 운동을 더 했어야 했어. 오짜!
이제 끝이냐고요? 아니요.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제 집으로 데리고 가서 쿠킹 오일 옷 예쁘게 입혀서 이 차 찜질하러 나올게요.
Cooking oil로 꽁꽁 싸야 되는데 너무 뜨거운 거 있죠.
아, 뜨거.
이렇게 cooking oil로 꽁꽁 싸서 고기 내부의 열기, 수분, 그리고 지방이 고기를 찔 거예요. 이러면 질긴 고기들이 도토리묵처럼 탱글탱글해져요. 아참! 오늘의 티저예요. 텍사스 부뚜막에서는 도토리묵 함께 만들 거예요. 기대하세요. 탱글탱글해져요. Cooking oil 꼭꼭 예쁘게 입고 다시 그릴로 고고싱! 파이팅! 이제 또 세 시간 정도 훈연으로 구워줄 거예요. 이번에는 제일 두꺼운 부분의 내부 온도가 화씨 이백 도, 섭씨로는 구십삼 도까지 올라가기를 기다려야 해요. 뿌듯한 마음으로 들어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Wrapping 전에 로즈메리 넣는다는 걸 또 깜빡했어요. 기절. 세 시간 지나서 내부 온도 화씨 이백 도, 섭씨 구십삼 도 도달. 이제 온도계는 도도하게 던져버려야죠. 너무 뜨거워서 도도함은 사라져버렸어요. 감자한테 화풀이. 자, 이제 마지막 인내의 시간이에요. 믿고 기다려야 돼요. 궁금해도 불안해도 미리 cooking oil을 열어보면 절대 안 돼요. 실온에서 한 시간 동안 resting 할게요. 고기는 resting 하지만 텍사스 부뚜막은 resting 없이 바로 사이드 먹을 야채 볶아요. 아까 깜빡 잊고 사용 못한 로즈메리. 이렇게라도 사용해야죠. 드디어 기나긴 기다림의 시간이 끝났어요. 고기 손질 한 시간, rubbing 한 시간, 일 차 훈연 여섯 시간, 이 차 훈연 세 시간, resting 한 시간. 열두 시간의 기다림이 우릴 배신하진 않겠죠? 따다!
와,
정성, 노력, 그리고 기다림의 시간. 역시 배신하지 않네요.
와. 육즙. 육즙.
육즙뿐만이 아니라 smoke 향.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
겉모습은 바닷가에 윤기 흐르는 바위 같은데요. 커팅하는 순간 그 느낌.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하죠? 아주 몽글몽글 잘 만들어진 손두부를 자르는 느낌? 기가 막히죠? 브리스킷은 고기를 자르는 방법도 중요해요. 양지 부분은 고깃결이 화살표대로 지나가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고기를 자르고요. 차돌 양지는 고깃결이 바뀌기 때문에 고기를 구십 도로 회전해 놓고 자르셔야 돼요. 자르다가 이 향과 손으로 느껴지는 부드러움 때문에 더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음! 와! 오! 음! 음!
정신없이 먹느라 잠깐 스톱했어요. 다시 정신 차리고 차돌 양지 자를게요. 양지 부분에서 차돌 양지 넘어가면서 고깃결이 바뀌었기 때문에 구십 도 회전해서 자를게요. 한 덩어리를 같이 구웠지만 양지와 차돌 양지 부위는 다른 맛이에요. 도마 스시만 있나요? 도마 고기도 있죠? 자, 텍사스 부뚜막표 도마 고기예요. 그런데 이 많은 고기를 한 가지 방법으로만 먹으면 조금 지루하겠죠. 브리스켓을 이용한 다양한 요리 방법, 텍사스 부뚜막에서 준비해 놓을게요. 기대해 주세요. 오늘은 텍사스 부뚜막에서 텍사스 바베큐의 대명사 브리스킷 구워봤어요. 앞으로도 맛나고 행복한 요리로 찾아올게요. 한번 뽑은 칼, 감자라도 자를게요. 파이팅!
채널명 바꿀까? 텍사스 비비큐의 여왕. 어때요?
아닌가?